어제 경선 결과를 발표했는데 참 예상은 했지만 큰 충격이었습니다. 김성환 의원이 표현했던 것처럼 이번 선거는 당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한 경선이었다. 즉 당의 주인이 이재명 대표인데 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가차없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이제 이렇게 민주당을 보면 민주당의 DNA가 지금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지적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완전히 중도와 진보를 표방했던 인물들은 전부 다 이번에 공천 배제가 되고 대신 그 빈자리를 주로 반미 시위하는 분들이라든지 종북이라든지 이런 세력들이 지금 대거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존 민주당 지지자분들이 굉장히 당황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20% 지지율로 떨어졌더만요. 민주당의 DNA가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기존에 지지하던 분들이 지지 철회를 하는 이런 지금 상황이 이제 벌어진 거죠. 네, 이현종의 뉴스쇼 3월 7일 목요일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야의 공천 작업이 이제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어떤 상황만 보더라도 참 22대 국회 걱정이 많습니다. 21대 국회보다 좀 나아져야 되는데 더 악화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구뿐만 아니라 비례대표 문제까지도 정말 국민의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국민의 선택에만 달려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요. 어젯밤에 있었던 민주당의 대학살 피의 수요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제 밤 10시쯤인가요? 민주당의 박범계 선관위원장이죠. 선관위원장이 어제 경선 결과를 발표했는데 참 예상은 했지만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오늘 아침에 김성환 전략공관위원인 김성환 의원이 친명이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명계 말고 이제 비명계들이 대부분 다 탈락을 했는데요. 당의 주인이 누군가를 확인하는 경선 결과가 아닌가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이야기한 거죠. 즉 당의 주인이 이재명 대표인데 그 이재명 대표에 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가차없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 주식시장에 블랙 먼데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말에 이제 장이 쉬니까요. 근데 블랙 먼데이, 즉 월요일 날 들어서서 주가가 폭락하는 현상들을 이제 우리가 블랙 먼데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 어제를 Black Wednesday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비명계들이 줄줄이 탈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20개 지역구 경선 결과를 보면요.
정말 이 친명횡재 비명횡사라는 민주당의 공천 원칙이 그대로 적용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전직 이 원내대표들이 줄줄이 다 낙마를 했습니다. 지금 홍영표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이미 탈당을 했죠. 탈당을 했는데 박광온 의원, 이 박광온 의원도 사실 직전 원내대표였습니다. 여기도 수원정에서 결국 친명의 김준혁 당 전략기획 부위원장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참 의외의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벌써 3선이나 되는데요. 특히 이 개딸들이 이 박광온 전 원내대표를 겨냥을 해서 이 체포동의안 가결의 주범이다, 이런 공격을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번에 그 당선된 김준혁 부위원장 같은 경우는 아주 찐명입니다. 이 사람은요, 무슨 책을 썼나 하면 이재명에게 보내는 정조의 편지, 이런 책을 2021년에 이미 썼고, 원래 1월 달에는 왜 이재명을 두려워하는가 라는 제목의 책을 발간한 바 있습니다. 글쎄, 정조가 이재명한테 편지 보낼 일이 없을 것 같은데, 특히 이번에요, 하위 10%에 들었던 의원들 다 경선에 탈락을 했습니다. 성남 중원의 윤영찬 의원, 이수진 의원한테 패했고요. 이수진 의원은 간호사 출신이죠. 원래는 서대문갑에 출마하려다가 여기가 청년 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출마를 포기한다고 그랬는데 갑자기 또 중원으로 날아가서 이재명 대표를 지키겠다, 심장을 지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출마해서 결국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충북 청주 상당의 노영민 전 비서실장 결국 또 탈락을 했죠. 그리고 이 남양주 을의 김한정 의원 탈락을 했습니다. 이 김대중 대통령의 비서 출신입니다. 자, DJ의 비서실장, 또 문재인의 비서실장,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탈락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강북을의 박용진 의원은 일단 이 결선 투표에 진행하게 됐습니다. 정봉주 전 의원과 결선 투표를 하게 됐는데 저는 뭐 탈락할 거로 봅니다. 지금 이미 감점을 30%나 받았기 때문에 승리할 가능성이 없어요. 그리고 은평을의 이 세탁소집 아들 강병원 의원, 여기도 또 탈락을 했습니다. 여기도 사실은 비명계인데요. 여기에 친명계인 김우영 전 은평구청장이 원래 이 사람이 은평구청장 하다가 강릉시장 선거에 출마했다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강원도당위원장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강원도당위원장이 이 지역에 와서 출마를 한다 그런 거예요. 그 당의 경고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결국 된 겁니다. 그만큼 친명은 죽지 않는다라는 뭐 이게 공식이 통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도 보면 뭐 하여튼 친 이낙연계 뭐 이런 사람들 줄줄이 다 낙선했는데 의외의 결과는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대장동 변호사였던 조상호 변호사, 여기는 서울 금천에서 최기상 의원한테 결국 졌고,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전북 군산의 김의겸 의원, 여기는 신영대, 비명계 신영대 의원에게 졌습니다.
뭐 이거야 좀 이변이고요. 또 하나, 이 대장동 변호사 박균택 변호사, 결국 이 사람도 호남에서 광주에서 광산갑에서 경선에 승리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는 계속 논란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변호인이었는데 결국 이런 경선이라는 과정을 거쳤지만 가산점을 20%나 줬어요. 원래 신인들은, 정치 신인은 20%인데 주로 장차관을 역임한 사람은 10%밖에 주지 않습니다. 근데 고검장이 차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직계상. 근데 우리가 고검장은 전부 다 차관으로 다 인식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나 줬기 때문에 여기서 뭐 현역 의원이 이용빈 의원이 싸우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전부 다 이제 공천을 줌으로 인해서 좀 전에 이제 이야기했습니다만 김성환 의원이 표현했던 것처럼 이번 선거는 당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한 경선이었다. 결국 지난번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가결에 도움을 줬던 사람들, 그런 추정이 되는 사람들, 관심법 경선을 통해서 전부 다 낙마하는 결과를 낳게 된 겁니다. 참 이런 걸 보면 이재명 대표가 그 체포동의안 가결에 굉장히 원한이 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줄진다고 보면. 자, 근데 이렇게 지금 뭐 단순히 지금 비명계의 어떤 탈락 이 문제를 좀 넘어서서 지금 요즘 이제 이렇게 민주당을 보면 민주당의 DNA가 지금 완전히 바뀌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민주당은 원래 김대중 대통령 시절부터 중산층과 서민의 정당이다, 이런 걸 이제 표방을 했습니다. 또 민주개혁 세력의 결집체다. 그러면서 주로 반미라든지 종북이라든지 이런 극단적인 세력과는 항상 선을 그어왔어요. 합리적 중도 진보, 이 정도의 어떤 포괄하는 영역으로서 이제 민주당의 DNA가 형성이 되어 왔었습니다. 그런 전통들이 쭉 있어 왔고요. 그러면서 노무현 대통령 때 제주 강정 해군기지 찬성이라든지 한미 FTA라든지 또 이라크 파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해왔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보면 민주당의 어떤 이 이념적 스펙트럼이 중도와 진보를 아울렀는데 이번에 이 공천을 보니까요, 완전히 중도와 진보를 표방했던 인물들은 전부 다 이번에 공천 배제가 되고 밖으로 쫓겨나 버리고, 대신 그 빈자리를 진보당이라든지 주로 반미 시위하는 분들이라든지 뭐 종북이라든지 이런 세력들이 지금 대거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바로 이제 이번에 민주당이 함께하게 되는 위성정당, 민주비례정당의 이 구성원들이 대부분 다 진보당, 그 다음에 뭐 기본소득당, 뭐 새진보연합 뭐 등등을 보면 이분들은 굉장히 극좌 쪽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그전에 했던 민주당이 가지고 있었던 중도 진보는 손을 놓아버리고 이 극좌들과 손을 다 잡아버리는 이런 상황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의 DNA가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특히 그동안 586 전대협 세력이 민주당의 주류였다면 이제는 물론 이번에 공천에서는 많이 탈락을 했습니다만은 한총련 세력이 사실상 이제 이 주류가 되는 게 아닌가. 이재명 대표의 특보라든지 이런 걸로 많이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민주당이 그만큼 색깔을 많이 바꿔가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존 민주당 지지자분들이 굉장히 당황해하는 것 같습니다. 당혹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내가 지지했던 그 민주당이 아닌데? 라는 이 지적들이 많고, 이게 실질적으로 지금 여론조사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지지율이 오늘 MBS 여론조사인가요? 거기 보니까 처음으로 29%로 민주당이 20% 지지율로 떨어졌더만요. 결국 그 결과가 뭐냐면 바로 이런 민주당의 DNA가 바뀌어 버렸기 때문에 기존에 지지하던 분들이 지지 철회를 하는, 또 아니면 중립지대로 가버리는 뭐 이런 지금 상황이 이제 벌어진 거죠. 특히 이제 이번에 이 비례정당에 들어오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한총련, 그 다음에 과거 통진당, 그 다음에 이제 이 주로 경기동부연합 뭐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이들이 주로 주장하는 게 한미동맹 파기라든지 어떤 한 후보 같은 경우는 상속세를 90%를 매겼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상속 90% 매기면 어떻게 하죠? 거의 뭐 상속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 같아요. 이제 그런 극단적인 어떤 우리나라 경제 근간을 흐트러뜨리는 이런 주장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지금 민주당의 색깔이 완전히 변해가고 있구나라는 지적들이 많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아마 유권자들이 이번 선거를 통해서 평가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내가 지지했던 민주당이 있는가? 그 민주당이 지금 변질되어 가고 있지 않는가? 이 부분에 대한 평가가 아주 이번에 냉정하게 선거 결과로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전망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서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